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 받으시고 또 이 말씀 가지고 하루를 힘차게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요한복음 육 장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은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담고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 통하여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계실 때에 아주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어, 왜 따라오고 있었을까? 그들은 예수님의 기적과 치유의 능력을 보면서 더 많은 것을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때가 바로 유월절쯤이었고요. 사람들은 배가 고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 것을 어떻게 해야 할지 여쭈어 보십니다. 그때 빌립이라는 제자가 나타나서 각각 조금씩 먹을 것을 나누어 주려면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 합니다. 자, 이백 데나리온은 당시에 거의 팔 개월을 열심히 일을 해야 얻을 수 있는 큰 돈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한계를 뛰어넘으십니다. 한 소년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죠. 자, 이것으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시고 열두 바구니나 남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자, 이 기적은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육적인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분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일상적인 필요에도 당연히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 일하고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에 예수님은 우리를 돌보아 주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요, 그저 육적인 배고픔만을 채워주는 사건이 아니었어요. 자, 이 기적 뒤에는 더 깊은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발견해야 합니다. 자, 사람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자리를 떠나가시는 것이죠. 그러나 그 다음날 무리들은 다시 예수님을 찾아와요. 그들은 또다시 예수님께서 육적인 필요를 채워주시길 기대하고 따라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더 중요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자, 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자, 우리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썩어 없어질 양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을 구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단순히 세상에 먹을 것과 세상의 필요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필요를 위해서 살아가라. 자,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예수님은 단순히 어, 육적인 떡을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영혼의 배고픔을 채워주시는 우리의 생명의 떡이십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많은 것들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더 많은 돈이 필요하고요. 더 많은 성공이 있어야 하고 더 많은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안정된 삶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을 진정으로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 밖에 없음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생명의 떡은요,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양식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분 안에 거하고 있을 때에 우리의 영혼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사람들은 그런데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육체적으로 떡을 먹으라는 것인가? 어, 이런 말씀으로 오해를 했죠. 그래서 예수님은 더 분명하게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자, 오십사 절 말씀을 한번 봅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다시 살리리니. 자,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먹는다와 이 마신다라는 표현은요, 단순히 물리적으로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십자가의 희생을 우리의 삶 속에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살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희생을 믿고 받아들일 때에 그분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내 삶 속에서 온전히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예수님이 생명이시고 나의 삶을 채워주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 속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육 장의 마지막 부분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났어요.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어렵고 받아들이기 힘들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육십 절 말씀을 보면요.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누가 들을 수 있느냐. 그때 예수님 이렇게 제자들에게 질문하십니다. 너희도 떠나고자 하느냐. 베드로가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육십팔 절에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습니다. 자, 베드로는 예수님, 예수님에게 영생의 말씀을, 어, 가진 분임을 깨닫고 있, 있던 것이죠. 자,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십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육적인 필요나 세상의 성공이 아닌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는 그 예수님을 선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생명의 떡이시고 또한 그분을 믿고 그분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영생을 누리는 삶, 우리 다 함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시는 우리 예수님을 의지하고 오직 그분 안에서 만족하며 기쁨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일상의 필요도 채워주시지만 가장 중요한 우리 영적인 필요를 주시는 우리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따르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